어, 어, 이거, 이거, 맞아. 이게 있었어요, 이게. 여긴 총이 틀린 것 같은데 얘 뭐 들어있어? 어? 똑같은 거 들어있네? 에? 긴 총신? 무슨 의미지? 여기는 보스일 것 같으니까 더 준비를 하고 일단 여기서도 그 셰리가 나오려나요? 그럼 레온이 셰리를 구해가는 건가? 이 부 쪽으로 아닌가? 일 부 쪽에 클레어 했으니까 일 부 시, 시작 레온이 클레어를 구해가는 건가요? 아니면 이 부 쪽에서 또 다른 사람이 나오려나? 오, 뭔가 조금 멋있어졌네. 뭐가 틀려진 거지? 오메 오메 오메, 칸수가 이게 뭐야? 에? 뭐 사실상 샷건이잖아. 뭐 샷건, 샷건만 한 것 같은데요, 벌써? 헐, 크기가 커졌네. 샷건인데요, 거의? 이거 진짜 매그넘인가 보네요. 음, 여기가 안전구역이라 이 앞에서 그 코트 한번 이렇게 착 긁어보고 싶어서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해봤는데 막상 안 오네요, 여기서 기다리는데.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음, 여기가 열리면은 어? 사라지나 보네요. 그럼 그냥 가야죠. 총알이랑 이렇게 만만히 준비를 해놨으니까. 총 뽑는 거 빠르네, 레온. 되겠죠, 일단. 근데 초반부터 매그, 이게 매그넘인 것 같은데 이거를 쓰게 되는 게 좀 아, 불안하네. 이거를 벌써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되도록이면 샷건에서 끝내고 싶은데 지금 샷건이 기껏해야 열세 발이란 말이에요. 이걸로 끝낼 수 있으려나? 혹시 몰라서 이 권총도 가져오긴 했는데 어디, 어디더라? 어디더라? 여긴가? 아, 여기구나. 어? 왜? 뭐야? 왜 벌써 괴물 소리가 들려? 클레어 편에서는 여기서 뭐 그 꼬마애가 뛰어가지 않았었나요? 그 이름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셰리, 셰리. 응? 뭐가 좀 전개가 틀린가? 아니면 이 회차라서 여기서 셰리가 안 나오는 건가? 일 회차면 레온도 여기서 셰리가 나오려나? 아이템은? 아이템이 있는데? 그래? 아이템이 있는데? 어?
아, 저쪽 건너편에 있는 건가요, 아이템이 혹시? 아, 건너편에 있나 보구나. 여기 가면 보스가 나올 텐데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려나요? 어? 바로 홀드? 어? 뭐야, 그냥 지나가는 거야? 음. 어? 틀리네요, 완전히. 어? 오! 아. 이히. 아니, 너 오른손 파이프 같은 것들 왜 들었니? 파이프 들었니? 그러더니 왜 찍어? 오른손은, 오른손, 오른손 맞나? 오른손을 찍을 것 같더니만. 일단은, 아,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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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막혔어, 길 막혔어, 길 막혔어. 어, 최대한 빨리 도망쳐서, 도망쳐서, 내가 지금 어디야? 도망쳐서, 음, 아이템을 조금씩 주스면서 도망쳐야겠어요. 아, 그리고 혹시 모를 요, 이것도 가져왔어요. 금방 부러질 나이프. 아, 아, 허브는 줍지 마, 허브는 줍지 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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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 구해달라면서 지금, 씨네! 이러지 않았어, 너? 너 죽으라고? 초록 허브, 아, 셸이라 그런 거구나. 총알, 총알, 총알. 허브들은 나중에 죽고, 비상용으로, 일단 아이템을 좀 보충해야 되겠어요. 적당히 쫓아오냐? 오! 나도, 나도 아파, 나도 아파. 그거 맞으면. 이제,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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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여유롭게 굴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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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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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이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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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히! 아, 아, 포션 먹고, 포션 먹고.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막혔어! 나이프 안 들었는데, 나이프 안 들었는데, 나이프, 어, 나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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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프. 어, 에, 에, 나이프 안 써졌어! 아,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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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에 깔려, 길에 깔려. 일로 와. 왜 안 와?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여기 막힌 길이잖아.
이게 왜 한 방에 위험이에요? 한 방에 위험? 원래 이런 건가? 아, 여기, 아, 여기 허브, 허브, 허브. 어? 왜 안 줘서, 왜 안 줘서? 빨간 허브 주스러 가야 돼. 이, 이, 이. 등에 빨간색 찰, 꽈상이 났네요. 어, 알았어. 조합할 거야. 제가 이거 너무 얕본 것 같은데요? 오, 어, 너 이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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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こうなったら倒すしかない。
그래서 방법밖에 없었어, 애초에? 이, 으아우, 왜 글로 갔어, 왜 글로 갔어? 아, 이거 매그넘도 세게 생겼네요? 아, 이거 꽂아 넣자. 휙? 빵! 아, 각도 안 좋아. 에이, 몰라. 보조무기로 놔두죠, 그냥. 이거는. 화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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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화면, 화면. 오! 아. 아, 아, 달려올 것 같아, 달려올 것 같아, 달려올 것 같아. 아, 맵 파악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중앙 기름에서 가면 되는구나. 아, 일단 권총을 좀 쏴야 되겠네요. 으히히히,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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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히히히히. 이, 이. 아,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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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이 탄환이 지하 수로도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오, 오. 제발 권총으로 끝내줘. 매그넘까지 쓰고 싶지 않아. 아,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으라샤. 이, 이, 이. 아, 매그넘까지 나가게 생겼네. 이거 지하수로 어떻게 나가려나, 이러면은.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매그넘이 세긴 세네요. 아, 겨우 이겼네. 아, 아, 아. 너무 집중해서 이거 한, 거의 말을 안 하고 막 싸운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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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誰かいるのか。
그러니까 셰리 없는데 누가 저 사다리를 내려준 거죠 지금? 허브 가져가고 이쪽 방향 맞나? 아, 반대쪽이구나. 현실에선 길치가 아닌데 이게 게임만 들어가면은 방향 감각이 없어진지 모르겠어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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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아, 나이프를 두고 갔구나. 다행이다. 누가 있을까요 위에? 끝인데 사다리 누가 내려줬을까요? 셰리나 클레어 아니면은 누가 내려줬을지 전혀 모르겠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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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조작하면 끝인 것 같은데 이거 조작이 뭐 하는 거였죠? 애초에? 예? 아, 아, 저 다리 만드는 거였구나. 이쪽으로 지나갈 다리. 여기서 그대로 지나가면 떨어지려나요? <laughs> 그나저나 이 총알 큰일났네요. 총알 나름 가지고 있던 거 이십 몇 발 다 쓰고, 샷건도 열 몇 발 있던 거 다 쓰고, 매그넘 겨우 다섯 발 남았고, 총알이 어디서 보충이 되려나요? 어? 여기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 힙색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은 그 뭐라 그럴까, 뭐라 그랬지? 아, 총알을 좀 쓰면 좋겠다. 총알을. 여기 위에가 뭐였죠? 음, 일단 올라가 봐야 되겠는데, 여기 위에가, 아, 클레어 주차장이었구나. 그 변태, 그, 녀, 그 녀석이 정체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변태가 있던데. 음? 아, 고아오 원장, 고아오 원장. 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어? 에? 지금 뭔가 소리 났는데? 응? 에? 강아지 소리 났는데 지금? 잠깐 기다려봐. 지금 강아지 나오면 안 되는데. 여기 강아지 있는 거 아니겠지 벌써?
뭘 아오야 아오는 그냥 다들 앉아 하고 있어. 이게 어떻게 가더라 그 길이? 아, 저 앞에 카드키를 확인해야 되죠? 여기 닫혀있고. 우오, 그 뭐야, 우오우오가. 어? 안 나오나 보네? 아, 어디 문을 들어가야 되나 보네요. 괜히 불안했네. 불안해할 필요가 없었네. <laughs> 괜히 불안해. 해봤자 지금 튀어나오지도 못하는 것 같으니까 문이 잠겨 있어서. 이건 뭐죠? 아, 카드키. 어, 이벤트.
ダメだ。カードキーがいる。
얘는 그, 뜨! 제발, 나 얘네 못 맞춰. 자신 없다고 맞힐 자신. 삐, 삐. 나 매그넘밖에 없는데 매그넘을 얘네한테 쏠 수도 없고. 미치겠네. 그 총 텅 비었어, 총알. 삐. 나이프로. 어?
そこ。
어?
誰だ？
진짜 누구야?
気を抜かないで。
예? 아, 그 총 비었다니까? 응?
銃を下ろして。
누구세요?
エフビーアイよ。
에? 얘는 극장 경찰이었나?
ご協力
에프비아이면은, 어이.
感謝します。
よくここまで来られたわね。
エフビーアイだって何が起きてる？
悪いけど、それは機密情報なの。
どこへ行くんだ？
그것도 기밀?
自分の命が惜しいなら、くだらない質問はよしてここを出るのね。
음, 나가고 싶은데 카드키가 없어. <laughs> 나도 나가고 싶어. 아, 근데 나갔어도 별,
おい、話は終わってないぞ。
저기 열어준 거, 저쪽도 열어주는 거 좋, 좋은데. 오, 벌써 걔가 나오냐. 벌써가 아닌가? 슬슬 나올 때가 된 건가? 그, 아, 아까 영상 중이라 말하는데 저 코트 같은 거 입고서는 용케 돌아다녔는데요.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움직임에. 여기는? 간데, 간 적 있는 데인가? 어, 여기 간 적 없는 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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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는? 지도인가, 이거? 지도? 지도, 지도, 지도. 어, 주차장. 어, 총알 있다, 총알 있다. 어, 왜 안 줘서, 왜 안 줘서.
저 경찰 좀비 백 퍼센트 일어날 것 같은데? 저쪽 편부터 한번 가보죠. 저쪽 편이 뭐더라? 지금 방금 들어갔던 데는 완전 새로운 <clears throat> 지금 갔던 데는 완전 새로운 지역인 것 같은데, 음, 쪽은? 아, 여기 방심하고 있다가 그, 아, 영안실 있는 데구나. 아, 여기 사격장에 지금 가도 되나? 방심하고 있다가 리커 나가지고 깜짝 놀라서 당한 데인 것 같은데, 여기. 아직 안 일어날 때 아이템들 다 주워 가야죠, 여기는. 그, 뭐야, 다 주, 나중에 오고 났더니만 여기 열려고 왔더니만 쟤네들 일어나 있었으니까 얼른 여기 먼저 죽고 가죠. 여기는 간단한 아이템들밖에 없었으니까 여기가 일단 먼저 탐색을 하고 저쪽 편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방식이. 여기는 그러고 보니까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여기 어디로 이어지는 거죠 대체? 아하, 여전히 소리가 너무 커요 이거. 아무도 없지? 이건 무슨 총에다 조합하는 거죠? 조합하는 게 없나 지금? 마틸다? 하? 세 발분? 아니 마틸다는 총알도 없는데 계속 개조 부품만 나오면 뭐예요 대체? 아, 넣어놓고 와야 되겠다. 에? 지금 여기 먼저 가는 게 아닌가요? 그때 클레어 편에서는 그래도 강아지들 없었는데. 이건 마지막에 주워 가자. 뭐 못 주웠을 수도 있지만. 아, 리커가 없다. 큰일 났네요. 리커가 없네요. 그렇다는 건 여기 지금 경찰 견이 있다는 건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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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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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아직 풀려있지 않구나. 곧 나오는 거 아니야, 저거? 어, 경, 경찰견 시끄러시구나. 영안실에서 아마 여기 하트키가 있었죠? 하트키? 아, 이 구멍아 막아버릴 수 없나? 어떻게? 그러니까 이것도 사용해 본 적이 없네. 도르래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도르래도 주워서 어떻게 저거 사용해보고 싶은데. 너 저번에 일이 일어나서 깜놀을 깜놀시키네.
다 안 열고 몰래 훔쳐갈 수 없으려나요? 아, 안 훔쳐가지네. 지금, 지금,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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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왜 안 죽어, 안 죽어. 집어야지. 오! 어? 왜 안 일어나, 얘? 왜? 응? 너 죽었니? 응? 틀리네? 어, 뭐, 그럼 다행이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야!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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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나이프 또 안 눌렀어. 미치겠네. 아, 왜 이렇게 나이프로 자꾸 안 눌러지죠? 아, 이거를 그냥 사용해야 되겠네요. 저쪽 다이아 열쇠 쪽에 뭐가 있으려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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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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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쟤네들 왜 일어나 벌써? 아, 아이템을 어떻게 가져가지? 그냥 이거를 조합해놓고 이걸 죽고 빨리! 빨리, 빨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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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프, 나이프! 어, 어, 어. 테테테테테테테테테. 총알 없어. 쟤네 상대할 총알 없어. 어, 어, 에, 세이브, 세이브. 얘랑 얘랑 조립하면 어떻게 되죠? 오, 촌스러워. 이 마틸다라는 총 왜 이렇게 점점 촌스러워질까요? 아, 크기도 커졌어 또. 아, 정말. 총알도 없는데 이거는. 보스가 나올 것 같아서 준비를 하고 가서 보스를 쓰러뜨린 건 좋은데, 나름 예상을 했던 대로라고 할까, 총알을 엄청나게 많이 썼네요. 나중에 아이템 정리할 때 생각해보니까 차라리 이럴 거면은 라이트닝 호크를 쓴 다음에 권총을 쓴 다음에 샷건을 마지막에 써서 샷건을 최대한 남겼어야 됐나 싶기도 하고, 샷건을 다 써가지고 총알 엄청 아슬아슬하게 다녀야 되네요. 그렇다고 라이트닝 호크를 아무렇게나 막 쓸 수도 없고. 그리고 이상한 에프비아이라고 자칭하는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했는데, 그럼 이쪽에는 셰리가 아예 안 나오려나 보네요. 제가 등장한 그 캐릭터로 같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건가? 셰리 때처럼? 음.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바이.